안녕하세요. 인포모아입니다. 2025년 윤여정이라는 이름은 다시 한번 사회에 큰 울림을 전했습니다. 단순히 배우로서가 아닌 한 명의 어머니로서 또 세상의 편견을 정면으로 마주하는 인간으로서 말이지요. 저도 윤여정 배우의 이야기를 들으며 마음이 뜨거워졌습니다. 이번 글에서는 윤여정의 장남 조얼의 커밍아웃과 동성결혼, 그리고 두 아들의 학력, 직업, 얼굴 등 알려진 정보를 중심으로 정리해드리겠습니다. 윤여정은 배우 그 이상의 존재입니다. 그녀의 삶은 우리 사회의 다양한 가족 형태와 성정체성을 이해할 수 있는 기회를 열어주고 있습니다. 아들을 향한 깊은 애정과 지지, 그리고 시대를 향한 그녀의 외침은 오늘날에도 여전히 유효하고 의미 있는 메시지입니다. 윤여정이라는 이름이 점점 더 빛나는 이유입니다. 윤여정은 북미에서 영화 결혼 피로연 홍보 중 장남 조얼의 성정체성을 고백했습니다. 그녀는 제 장남은 커밍아웃한 게이입니다. 뉴욕에서 동성결혼이 합법화됐을 때 온 가족이 함께 결혼식을 열었습니다. 라고 전했지요. 당시 한국 사회 분위기를 고려해 조용히 치러졌지만 그 사랑과 진심은 어느 누구보다도 단단했습니다.